뭐 연초니까 그렇겠지, 뭐 날씨 풀리면 좀 나아지겠지 하고 막연하게 기대하고 계신다면 죄송합니다. 꿈 깨셔야 합니다. 기업은 투자를 안 하고 월급은 안 오르고 사람들은 미래가 불안하니까 돈을 안 씁니다. 특히 미용 같은 선택적 소비부터 줄일 것입니다. 이건 일시적인 불경기가 아닙니다. 앞으로 우리는 안 쓰는 시대, 축소의 시대를 살아가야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원장님들 반갑습니다. 부자미용사TV 박용근입니다. 원장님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2026년 새해가 밝았는데 왠지 모르게 으스스하고 손님들 지갑은 더 꽁꽁 얼어붙은 것 같지 않습니까? 뭐 연초니까 그렇겠지, 뭐 날씨 풀리면 좀 나아지겠지 하고 막연하게 기대하고 계신다면 죄송합니다. 꿈 깨셔야 합니다. 오늘 제가 아주 불편하지만 반드시 알아야 할 대한민국 경제의 성적표를 들고 왔습니다. 먼저 팩트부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지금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몇 프로인지 아십니까? 한국은행과 OECD가 경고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잠재 성장률이 1%대로 추락했습니다. 심지어 0%대를 향해 가고 있다는 암울한 전망까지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대한민국 성장 엔진이 꺼졌다는 소리입니다. 과거에는 가만히 있어도 나라가 성장하고 월급도 오르고 손님들 주머니가 두둑해졌습니다. 물이 들어오니까 노만 저으면 됐죠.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물이 다 빠져나갔습니다. 갯벌 바닥이 드러난 것입니다. 저성장이 고착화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기업은 투자를 안 하고 월급은 안 오르고 사람들은 미래가 불안하니까 돈을 안 씁니다. 특히 미용 같은 선택적 소비부터 줄일 것입니다. 이건 일시적인 불경기가 아닙니다. 앞으로 우리는 안 쓰는 시대, 축소의 시대를 살아가야 합니다. 정부는 뭐라고 합니까? 수출은 잘 된다, 반도체는 살아난다 떠들지만 그 온기가 우리 골목 상권 자영업자까지 옵니까? 1원도 안 옵니다. 낙수 효과는 끝났습니다. 이제 각자 도생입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줄어드는 저성장 시대에 남들처럼 똑같이 머리 잘해요, 친절해요 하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같이 말라 죽는 겁니다. 이제는 남의 파이를 뺏어오지 못하면 내가 굶어 죽는 전쟁터입니다. 이 전쟁터에서 원장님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돌파구, 오늘 딱 세 단계 시스템으로 정리해 드립니다. 제발 이대로만 하십시오. 그래야 삽니다. 자, 첫 번째, 우리 동네 1등이 될 수 있는 확실한 차별화를 정의하십시오. 원장님 샵 반경 1km 안에 미용실이 몇 개입니까? 수십 개죠. 그 수많은 미용실 중에서 고객이 굳이 원장님 샵에 와야 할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그냥 가격이 싸서? 가까워서? 이런 이유로 오는 고객은 옆집이 1,000원만 싸게 해도 바로 딴 데 갑니다. 이제는 내 미용실을 정의하셔야 합니다. 내 미용실은 동네의 흔한 샵이 아니라 이 지역에서 유일하게 특수열펌을 잘하는 곳이다. 나는 다 녹는 머리도 살려내는 복구 전문샵이다. 이렇게 우리만의 색깔과 무기를 확실하게 정의해야 합니다. 남들과 똑같은 메뉴로는 절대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이 차별화된 메뉴가 바로 우리가 단가를 올릴 수 있는 첫 번째 명분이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그 차별화된 기술을 바탕으로 확실하게 객단가를 올리십시오. 많은 원장님들이 가격 올리는 걸 두려워합니다. 손님 끊어질까봐 5,000원 올리기도 벌벌 떠시죠. 당연합니다. 똑같은 파마인데 가격만 올리면 손님은 도망갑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차별화가 중요한 겁니다. 나는 그냥 파마를 하는 게 아니라 손상 없는 열펌 기술을 파는 것이다. 나는 그냥 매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모발을 복구하는 복구 기술을 파는 것이다. 이렇게 부가가치를 입혀야 합니다. 그리고 요즘 고객들은 눈에 보이는 증거를 믿습니다. 헬스장 트레이너들도 자신의 몸값을 올리기 위해 온갖 수료증과 경력을 내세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열파마 마스터 과정 수료증, 특수복구 디플로마, 두피 전문가 인증서, 이런 것들이 원장님의 포트폴리오가 돼서 경력이 되는 겁니다. 이런 전문성을 갖추고 고객에게 당당하게 제안하십시오. 고객님, 저는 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 검증된 전문 기술로 시술합니다. 이 과정이 있어야 5만원 받았던 것을 15만원, 20만원 받아도 고객이 고개를 끄덕이고 지갑을 여는 겁니다. 세 번째, 일회성 시술의 함정에 빠지지 말고 회원제로 설계하십시오. 원장님들 기술 좋으신 거 저도 잘 압니다. 복구 시술 마음만 먹으면 단 한 번에도 윤기 잘잘 흐르게 만들어 주실 수 있죠. 하지만 비즈니스적으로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단 한 번에 완벽하게 해주고 30만원, 50만원 받는 게 과연 우리 샵에 도움이 될까요? 불경기에 한 번에 수십만 원씩 결제하는 건 고객에게도 엄청난 부담입니다. 그리고 한 번 하고 나면 고객은 몇 달 동안 안 옵니다. 이건 지속 가능한 장사가 아닙니다. 이제 설계를 바꿔야 합니다. 고객님, 한 번 좋아 보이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면 다시 돌아옵니다. 진짜 건강한 머릿결을 원하신다면 뼈대부터 다시 세워야 합니다. 1단계로 단백질을 채우시고 2단계로 영양을 넣고 3단계로 코팅해서 유실되지 않게 막아야 합니다. 이건 한 번에 안 됩니다. 5회, 10회 꾸준히 받으셔야 진짜 고객님 머리카락이 됩니다. 이렇게 전문가로서 플랜을 짜드리고 5회권, 10회권으로 유도하십시오. 고객을 내 샵에 5번, 10번 오게 만드는 Lock-in 효과, 즉 가두리를 만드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저성장 시대에 미용인들이 안정적으로 매출을 올리고 오래오래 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원장님, 정리하겠습니다. 나라 경제가 어렵습니다. 앞으로 더 어려워질 겁니다. 정부가 우리 밥그릇 챙겨주지 않습니다. 남들이 경기 안 좋다고 징징거릴 때 우리는 차별화된 무기를 갈고 닦고 전문성으로 단가를 올리고 회원제로 고객을 묶어둡시다. 이 시스템만이 1% 저성장 시대에도 원장님을 지켜줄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될 겁니다. 오늘 제 이야기에 정신이 번쩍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